안녕하세요. 스위스 베른 같은 사계절이 아름다운 동백 향린동산 전문 열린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향린동산에 최저가로 진행하는 허가를 득한 그런 땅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향린동산은 25만 평 대자연 속에 330세대가 거주하는 고급 별장 마을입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 그린 샤워가 가능한 곳이라고 말씀드리는 향린동산입니다. 저희는 용인전원주택 전지역 매물 접수 대환영입니다. 330세대가 거주하니까 25만 평 대자연 속에 매일 그린 샤워가 가능하고요. 오늘은 사계절 사진을 제가 초입 부분에 놓으니까 한번 감상해 보세요. 올 봄에 그 벚꽃이 만발했을 때 그 향린동산 풍경입니다. 천천히 한번 감상하시고요. 저희는 5월 달에 해마다 그 향린동산에 거주하시는 음대 교수님이 제자분들이 오셔가지고 하루 종일 음악회를 엽니다. 클래식 연주에 성악가 이런 분들이 오시고, 여름에는 이렇게 그 향린동산의 랜드마크 같은 야외 수영장에 온가족 피크닉 장소로 또 변합니다. 커뮤니티 시설들이 이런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을은 어디나 아름다운데 향린동산의 특히 가을은 진짜 아름답습니다. 향린동산은 여러 번 제가 말씀드려서 매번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시고 <laughs> 지루해 하실 수 있지만, 향린동산은 이 산책과 등산이 너무 자유로운 곳이에요. 사계절. 그래서 저는 저희 그 반려견 예삐랑 매일 산책을 하는 편입니다. 1시간 숲길 산책로를 맨 마지막에 제가 동영상 올렸으니까 그것도 한번 감상해 보시고요. 향린동산 최다 매물을 보유한 용인 열린부동산이니까요. 용인 열린부동산 네이버에 검색해서 제 블로그 한번 들어와 주세요. 향린동산의 이제 가을은 정말 숨막히게 아름답습니다. 숲터널, 단풍 터널을 제가 동영상을 찍은 사진이니까 이것도 한번 봐주시고요. 또 올 봄에 시작해가지고 이제 올 겨울 12월이 마무리가 돼가는데, 그래도 올 봄보다는 조금 업그레이드 됐을 거예요. 제 동영상이 많이 노력했습니다. <laughs> 가을 단풍이 너무 아름다운 향린동산 사진들, 제 예삐랑 <laughs> 산책하면서 찍은 사진들이고요. 이제 저희 집에서 올 겨울에 눈 내리는 걸 동영상을 좀 살짝 올렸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향린동산 내 샬롬 타운하우스 2차에 있는 저희 집입니다. 그러니까 겨울은 샤갈에 눈 내리는 마을로 향린동산이 변신을 하는 곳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겨울을 너무 싫어하고 눈을 정말 싫어하거든요. 근데 블로그 이웃분들이 정말 그 겨울이 아름다운 곳이라고 이렇게 칭찬해 주시니까 기운이 좀 나네요. 참고로 저는 진짜 겨울 싫어합니다. 엊그제 대설이 왔을 때 우리 집 정원에 눈 내리는 모습을 좀 올렸습니다. 이제 좀 이따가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한 568평 되는데 허가를 득했고 토목공사가 완료된 땅이에요. 그리고 향린동산 최저가 평당 260에 진행하니까 눈여겨봐 주시고요. 원하는 평수는 가능합니다. 142평부터 300평을 원하든 요 원하는 평수가 다 가능하니까요. 그리고 여기에 장점은 서문에서 들어와요. 서문에서 들어오면 거의 평지면서 그랑뷰가 보여요. 이 부지 위에서 남양 쪽을 바라보면 <laughs> 광교하고 동탄이 다 이렇게 내려다 보입니다. 지금 제가 올라왔는데 좀 날이 흐려서 뿌연데 저 전면 끝에는 광교하고 그 동탄, 그 도시 그 건물들이 다 보입니다. 그러니까 향린동산 최저가니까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요. 제가 이제 샘플로 이미지 사진들을 좀 올렸어요. 모던 스타일 건축하게 해서 단층집. 요 집 샘플은 제가 또 숲속의 빈터에 저희 지인들이랑 짓는 그런 샘플 사진들입니다. 이미지 사진들. 그래서 우리도 요 사진 보고 참조를 했고, 이 부지에 단층집을 건축해서 작은 수영장 하나 놓으면 너무 환상적으로 모던하면서도 아름다울 것 같아서 제가 추천드리는 사진들입니다. 평당 260 향린동산 최저가로 진행하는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저희는 도로 지분이 필요 없이 알땅만 사시는데 향린동산은. 그리고 아까 그 부지 앞에는 오수관, 우수관, 도시가스가 다 매립되어 있습니다. 건축 허가도 받아서 설계 변경만 하셔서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로 건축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건축을 처음 해서 잘 모르고 이러시는 분은 열린부동산하고 샬롬 건축이 같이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향린동산 내 샬롬 타운하우스 1차 7가구, 2차 4가구, 3차 8가구, 그 다음에 이제 4차인데 마지막 숲속의 빈터에 저희 절친이랑 4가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샬롬 건축하고 한번 의논해 보셔도 됩니다. 요거는 이제 샬롬 타운하우스 제가 4년 전에 600평 땅을 사서 4가구 절친들 모시느라고 150평씩 이렇게 나눠서 샬롬 타운하우스 주택 샘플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땅 150평입니다.
저희는 일요일은 쉬고요. 방문 하루 이틀 전 꼭 예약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오신 분은 구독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이버에 용인 열린부동산을 검색해서 한번 보세요.